안녕하세요. 연휴 마지막 날이라 조금 늦게 나왔습니다. 미사 왔고요. 현재 시간은 9시 43분이고 미사에서 잠실 가보겠습니다. 한 20분, 30분 정도 대기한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 미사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부자 let's go. 현재 시간은 10시 28분이고요. 여기 엘스 왔습니다. 지금 공사 중이어가지고 주차하는데 시간 좀 걸렸거든요. 네, 10,000원 챙겨주셨습니다. 여기서는 오늘은 근데 강남이 오지 같아가지고 지금 어떻게 될지 지금 오면서 생각은 했는데, 우선 여기 새내역에 잠깐 있어보고 그래도 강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학동사거리 왔습니다. 그래도 비벼볼 곳은 학사밖에 없는 것 같아가지고, 확실히 오늘이 이제 휴일 마지막 날이잖아요. 내일까지 휴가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이제 뭐 거의 휴식을 취하고 계시지 않을까. 저도 여기서 그냥 콜 들어오는 거 보고 연계될 만한 거 있으면 바로 잡고 도망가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11시 19분이고요. 여기 로데오에서 짧은 거 하나 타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11시 28분이고요. 발렛 느낌으로 하나 탔습니다. 청담동 학사 어디로 갈까? 우선 학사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다시 학동사거리 왔습니다. 현재 시간은 12시 3분이고요. 학동사거리 아래쪽인데 여기서 짧은 거 하나 더 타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12시 14분이고요. 발렛 느낌으로 또 하나 탔습니다. 여기는 강남구청역 근처거든요. 그래도 비빌 곳은 학사밖에 없으니까 또 학사로 가겠습니다. 다시 학동사거리 쪽 왔습니다. 청담 쪽에서 이렇게 천천히 내려왔는데 확실히 연휴 마지막 날은 마지막 날인 것 같습니다. 우선은 뭐 중장거리 노리고 있긴 한데, 현재 시간은 12시 49분이고요. 여기 로데오에서 인계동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중장거리 하나 나왔습니다. 현재 시간은 1시 26분이고요. 여기 인계동 왔습니다.
금액은 5만원 주셨습니다. 괜찮아졌습니다. 이거 잔돈 킵으로 인해가지고. 여기 딱 지금 나혜석 거리거든요. 오, 비전동은 못 가겠습니다. 콜이 좀 있나봐요. 지금 콜이 좀 쌓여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나혜석 거리에서 대기하겠습니다. 오늘 수원 좀 콜이 많습니다. 계속 들어와요, 콜이. 서울 쪽이나 뭐 분당 그쪽 노리고 있거든요. 콜은 많아요. 그 또 여기 누나한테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025년도 늘 오면은 꿀콜만 주십시오, 누님. 콜은 진짜 많아요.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아, 진짜 동탄이랑 오산이랑 병점이랑 유혹이 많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왠지 가면 안 될 것 같은 그냥 감이 있어가지고 그거에 유혹을 뿌리치고 지금 2시 23분이에요. 여기 인계동에서 문정동 가보겠습니다. 제 구역 갑니다. 인계동 옆에 있는 아파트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문정동 이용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3시 17분이고요. 문정동 왔습니다. 경유가 있어가지고 금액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여기서는 그래도 여기 잠깐 있어보고 M버스 시간 검색해 본 다음에 다시 강남으로 들어가던지 아니면은 방이 먹자 쪽으로 가던지 가락시장 쪽으로 가던지 결정하겠습니다. 5시 15분입니다. 퇴근했습니다. 문정동에서 강남 한번 갔다 왔어요. 집에 4시 정도에 올 수 있었거든요. 근데 혹시 몰라가지고 한두 콜 더 탈 욕심에 갔었는데 하여튼 콜이 없습니다. 그냥 집에 왔고요. 그래도 연휴 마지막 날인데 역시 출근하면 돈은 버는 것 같습니다. 연휴 끝내고 첫날인데 오늘 좀 일찍 나와가지고 오늘이랑 어저께 못한 콜 몰아서 타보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이따 저녁에 봬요. 안녕.